최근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2024년 보이스피싱 피해현황 분석. 네, 지난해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이 1965억 원. 그래서 이게 2022년 대비 한 514억 원이 증가한 그런 수치라고 합니다. 1965억 원. 한 해 동안에 이 보이스피싱으로 인해 당해서 이 피해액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최근 이 보이스피싱 특징이요. 급전이 필요한 자영업자, 소상공인 등 취약계층 대상, 그리고 특히 정부가 추진 중인 이자 환급 프로그램, 이런 거를 사칭을 해서 개인정보를 요구를 하고 그거를 이 보이스피싱, 그 금융사기에 이용을 한다는 거죠. 이 사기범들은 선착순 지급, 한도 소진 임박 등 자극적인 표현으로 그 웹 주소 URL이라고 그러죠. 그거를 클릭을 하거나 상담번호로 전화를 하도록 이렇게 유인을 해서, 그래서 그 앱 주소를 클릭을 하면은 악성 코드에 관련돼서 연락처, 사진 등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전화 시 피해자를 기만해 이 계좌 이체를 요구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외에도 보니까요, 택배 배송조회, 부고장, 청첩장, 모바일 상품권, 승차권, 공연 예매권, 증정 등 문자에 포함된 내용들이 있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그 보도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금융감독원에서 좀 보도자료 2023년도 보이스피싱 피해자, 네, 1인당 1,700만 원 피해 이렇게 봤다고 하는데 전년 대비 1.5배가 증가했고요. 그래서 2023년도 보이스피싱 피해 현황 분석 이 자료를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만 먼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죠. 주요 내용. 피해 규모를 보니까는 2023년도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1,965억 원, 전년도가 1,451억 원이었는데요. 이거보다 한 514억 원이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피해자 수는 그래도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10.2% 정도. 근데 1천만 원, 1,000만 원 이상 고액 피해 사례가 증가를 하고 있다. 피해 구제 상황은 어떻게 보냐? 통합신고대응센터 112 지금 개소를 해서 보이스피싱 구제 절차 일원화 등으로 신속한 지급정지가 가능해져서 환급률이 개선이 됐다. 7.1% 정도 환급률이 좋아졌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1,965억 원 피해액 중 652억 원이 피해자에게 환급 다시 되찾아줬다. 이런 얘기죠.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유형별로 보면은 주요 사기 유형별 비중, 대출 빙자형이 35.2%, 가족, 지인, 사칭형에서 이 메신저 피싱이 33.7%, 정부기관 사칭형이 31.1% 이 순. 그러니까 대개 이 대출 빙자형, 돈을 대출해 주겠다, 뭐 대환대출이라든가 뭐 이런 것, 또 가족, 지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칭하는 메신저 피싱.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그거 같아요. 아빠, 내가 핸드폰을 잃어버렸는데 이 번호로 전화를 해줘, 뭐 이런 메신저 같은 게 있죠. 그리고 또 지인들 중에서 이 부고장, 경조사, 네, 누가 돌아가셨습니다 하면서 그런 내용들. 정부기관 사칭은 뭐 대표적이죠. 뭐 검사를 사칭하거나 금융감독원을 사칭하거나 뭐 이렇게 경찰서를 사칭하거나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 거의 그런 경우가 30%로 비등비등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면 이런 주요 특징을 이제 설명한 게 있는데, 1천만 원 이상 고액 피해자가 증가를 했다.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정부, 금융기관 피해 예방 노력으로 총 피해자 수는 감소를 하였으나 1억 원 이상 피해가 95명이 증가해서 69.9%가 증가를 했고, 1천만 원 이상 피해자는 1,053명이 증가를 해서 29.3%가 증가를 했다. 이렇게 고액 피해자가 증가를 하였다 이거죠. 특히 1억 원 이상의 초고액 피해자의 경우 정부 기관 사칭형 사기 수법에 당한 경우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20대 이하는 기관 사칭으로, 30, 40대는 대출 빙자, 5, 60대는 가족, 지인 사칭으로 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회초년생인 20대 이하 피해자, 그러면 한 18세, 19세, 뭐 20세, 뭐 이렇게 되겠죠. 갓 고등학교 졸업한 연령대 나이. 대부분 정부 기관 사칭형 사기 수법에 당한 것으로 나타났다. 예, 주택, 생활자금 수요가 많은 30, 40대는 금융회사를 사칭해서 저리, 대환 대출이 가능하다며 기존 대출 상환 또는 수수료, 선입금을 요구하는 대출 빙자형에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다. 아무래도 30, 40대는 자기절로 주택이나 또 생활비를 마련해서 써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대출을 많이 받고 생활하고 있는 그런 나이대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대출 빙자형, 이미 대출을 받고 있어서 이자를 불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싼 이자로 이렇게 대환 대출을 해주겠다, 뭐 그런 전화 이런 게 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좀 그런 걸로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5, 60대 이상의 경우 전년 성행했던 메신저 피싱, 가족, 지인에 의한 이런 것이 경각심이 제고되면서 피해 규모가 감소를 했지만은 여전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아무래도 5, 60대는 가족, 딸이나 자녀들 문제 또는 지인들, 친구들, 경조사가 많은 때죠. 그러니까 이런 때에 어쨌든 이렇게 이런 걸로 이용한 이런 피해가 많다. 이런 거를 좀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될 것 같고요. 스미싱 미끼 문자를 이용한 범행 시도도 급증을 하고 있다. 이 세 번째 특징인데, 2023년도 정부기관 사칭용 사기 피해가 모든 연령대에 걸쳐 증가를 하였다. 이는 과태료, 범칙금 납부, 택배 배송 조회, 모바일 경조사 알림 등을 사칭한 스미싱 문자 메시지를 이용한 범행 시도가 급증한 데 기인한 것으로 추정이 됐다. 네, 우리 이제 과태료라든가 범칙금 납부, 또 택배 배송 조회, 또 휴대폰으로 이 경조사, 이 부고라든가 누구 결혼식이라든가, 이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받게 되는 문자 메시지이죠. 네, 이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범죄 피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문자 메시지 아니라 직접 어떤 우편으로 받아보거나 그런 게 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거는 신속하게 바로바로 파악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문자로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거 역시 이 스미싱 미끼 문자로 많이 활용이 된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하고 있는 그런 건데요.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과거에는 통화를 유도하는 미끼 문자가 주를 이루었으나 이에 대한 국민들의 대처 능력이 제고됨에 따라서 최근에는 URL에 포함된 스미싱 문자를 활용하는 수법이 진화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문자 속에서 정확하게 그 과태료 범칙금 납부라든가 택배 배송 조회라든가 모바일 경조사 알림, 하나의 문자를 보면 거기에 모든 알 수 있는 정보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거기에는 뭔가 정보는 별로 주지 않고 궁금증만 유발시키고 어디 URL이라고 어쨌든 그 인터넷에 앱에 이렇게 클릭해서 다운하도록 유도하는 것, 그런 문자를 받았을 때는 좀 의심을 해보고 주의를 해야 된다. 그렇게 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늘 겪게 되는 그런 많은 문자, 네, 그 문자 속에는 이런 함정이 들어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
향후 이제는 대응 방안이 무엇이냐? 금융권의 24시간 대응체계 안착 지원을 한다. 정부기관 사칭, 대출 빙자 사기수법 대응을 강화한다. 비대면 금융사고 피해에 대한 자율배상을 실시한다. 또 보이스피싱 대응기술 고도화를 추진한다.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 교육을 실시한다. 이거고요. 요거는 또 봅시다. 이 금융 소비자가 유의할 사항, 보이스피싱 사기 수법 늘 꼭 또 하세요 했는데 늘 의심하고 꼭 전화를 끊고 또 확인하고 이걸 하라. 자, 이거를 보세요. 개인정보 제공, 자금 이체 요청 무조건 거절을 하라. 제도권의 금융회사는 전화, 문자를 통한 대출 안내, 개인정보 제공, 자금 요구, 뱅킹 앱 설치 등을 절대 요구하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제도권의 금융회사 알죠? 이런 데서는 전화, 문자나 전화를 통해서 대출 안내를 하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출을 이렇게 받는 거, 이런 안내를 하지 않는다. 개인정보도 제공하지 않고요. 자금 요구, 뱅킹의 설치 이런 거를 절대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좀 우리가 요거만 좀 잘 알아둬도 크게 예방을 할 수가 있다. 범죄자들은 금융회사를 사칭하면서 가짜 모바일 뱅킹 앱을 설치를 유도한다. 가짜 모바일 뱅킹 앱 유도를 설치한다. 금융회사가 기존 대출 고객을 대상으로 만기 연장 등 대출 관련 정보 문자를 발송하는 경우는 있으나 금융회사 명의의 전화 문자 대출 광고는 보이스피싱 사기일 가능성이 높다. 네, 이걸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대출을 받거나 뭐 그렇게 하려면은 이 전화로 하지 마시고 직접 이 금융회사에 찾아가서 대면으로 확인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100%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출을 빙자한 개인정보 요구, 기존 대출 상환 및 신용등급 상향을 위한 자금이체 또는 현금 전달을 요구하는 전화나 문자를 받은 경우 사기범과 통화하거나 답장 문자를 보내 상담을 요청하지 말고 즉시 전화를 끊고 문자를 삭제해야 한다. 네. 대출을 빙자한 개인정보 요구, 기존 대출 상환, 또 신용등급 상향을 위한 자금이체 또는 현금 전달을 요구하는 전화 문자를 받는 경우. 그래서 보통 제1금융권이라든가 뭐 좀 그런 데는 이러지는 않는데 대개 이제는 제3금융권에서 좀 전화 상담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다 보면 개인정보 요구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신용등급 상향을 위해서 자금이체 또는 뭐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도 좀 가끔씩 그런 경험을 좀 하게 됐는데, 그게 상당히 좀 위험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진짜 뭐 그 제3금융권 그 회사에서 하면 모르겠는데 이런 거를 보이스피싱, 이 사기단 범죄들이 활용을 하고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된다. 출처가 불분명한 URL 주소는 절대 터치하지 마세요. 사실 URL 주소가 잘 모르는 곳, 그쵸? 그런 경우는 설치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처가 의심스러운 URL 주소, 그러니까 인터넷 주소 이걸 말하죠. 앱에 바로 연결되는 거. 거기에는 원격 조종 악성 앱이 설치가 되어 있고 개인 신용정보가 모두 유출되는 피해가 발생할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해서 개인정보를 다 하고 그러면 그 악성 앱이 깔리게 되면은 그 전화로 전화를 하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다 그걸 도청을 한다는 겁니다. 도청을. 그래서 또 여러분들 휴대전화에 있는 전화번호를 그 사람들의 그 저기로 이용하는 대로 활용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그래서 다시 완전히 뭐랄까요, 휴대폰을 파괴시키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좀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 피해금을 송금한 경우 즉시 계좌 지급정지를 신청하세요. 그러니까 자금을 인출하지 못하도록 보이스피싱 통합신고 대응센터 112 해당 금융회사 콜센터에 전화를 해서 신속히 계좌의 지급정지를 신청하는 것이 피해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합니다. 112 통합신고센터 112, 네, 금융회사 콜센터 전화해서 신속히 계좌 지급정지를 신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악성 앱이 이렇게 깔리게 되면요, 112에 신고를 하든 어떻든 금융감독기관에 신고를 하든 그 사람들, 그 사기단들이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피해 금액이 바로 저기에 되면 계좌 이렇게 되면은 가까운 경찰서에 바로 가셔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제일 안전합니다. 112에 또 전화를 해도 이 그 휴대폰이 이미 감염, 그 악성 그 앱으로 감염이 돼버리면은 그 경찰관이 받는 게 아니라 그 사기단들이 이렇게 돌려받는 그런 수법을 쓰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로 경찰서에 직접 달려가셔서 이렇게 통합신고, 그러니까 이 계좌 지급정지 신청 뭐 이런 거를 한다라든가, 또 아니면 금융회사, 여기 그 은행에 바로 가서 이렇게 신청하든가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개인정보가 유출된 경우 신속히 다음 조치를 하세요. 자, 개인정보가 이제 유출되었다 생각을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개인정보, 신분증, 계좌번호 등 노출 사실을 등록을 하세요. 금융감독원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통해서 이제 신고를 하고, 이용약관 개인정보 제공 등 동의 후 휴대전화 인증으로 본인을 확인하고, 개인정보 노출 사실을 등록하여 신규 계좌 신설, 신용카드 발급 등을 제한을 한다. 네. 어쨌든 개인정보가 유출됐다고 하면은 신분증, 계좌번호 등 노출 사실을 등록을 하라. 내 명의를 도용하여 개설된 계좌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금융결제원 계좌 정보통합관리서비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접속하여서 주민등록번호 입력, 공동인증서 로그인 후 휴대전화 등 인증을 하세요. 그래서 요 개인정보 노출 사실을 등록하는 사고 예방 시스템 pd.fss.or, 네, 뭐 요거하고, 그 다음에 계좌 정보 통합 관리 서비스, 요거는 제 아래 더보기 게시판에다가 제가 등록을 해놓은 편이요. 여러분들 이용하셔야 될 사람들은 그걸 클릭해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민등록번호 입력, 공동인증서 로그인 후 휴대전화로 인증을 하고, 내 계좌 한눈에 메뉴 클릭하여 본인 명의로 개설된 예금 대출 계좌 상세 내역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 이제 등록 접속하는 그런 절차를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명의도용 계좌 개설 및 비대면 대출이 실행된 경우 즉시 해당 금융회사에 피해사실 신고 및 지급정지 신청을 하세요. 네. 만약에 요거를 제때 신고하지 않으면은 또 이 보이스피싱하고 연관돼서 이 범죄자로 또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명의로 된 통장으로 어떤 보이스피싱의 어쨌든 이런 범죄자들에 의해서 돈이 왔다 갔다 한 이 거래 통장으로 사용되었다 그러면은 그로 인해서 쉽게 말해서 이 범죄에 같이 연루가 돼서 피해를 입는 그런 사례들이 있다. 특히 동포부나 외국인들 그런 경우가 있어서 체류하는 데에도 상당히 문제가 될 수가 있죠. 지금 체류에서 보이스피싱과 연루가 되어 있다고 하면은 상당히 또 엄격하게 하고 처벌도 강화되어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 내 명의가 도용되었다가 의심이 되면은 어떻게 이거를 신고를 해야 되는지 그런 절차를 지금 이렇게 지금 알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
내 명의를 도용하여 개통된 휴대전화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네, msaf.or.kr, 네, 요거를 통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다. 네, 여기 공인인증서 암호 입력 후 주민등록 입력 이렇게 절차가 나와 있습니다. 가입사실 현황조회 서비스 메뉴 클릭하여 본인 명의로 개통된 휴대전화 내역, 네, 회선 해지 신청 및 명의도용 신고, 가입 제한 서비스 메뉴 클릭하여 본인 명의 휴대전화 신규 개설 차단. 네. 어쨌든 개인정보가 유출됐다. 그래서 내 통장이 또 명의도용되거나 휴대전화가 명의도용했을 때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 그런 내용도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는 저 아래 게시판에 좀 더 관련하게 여러분들이 문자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참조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쭉 이런 고객 피해 사례들이 이렇게 쭉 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보이스피싱이라는 게 물론 본인이 보이스피싱 피해자가 될 수 있지만은 또 자기도 본의 아니게 내 명의로 된 통장이라든가 또 핸드폰본이 도용이 돼서 이 가해자로 변화돼서 또 경찰 조사를 받게 되는 그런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이스피싱, 우리가 지금 뭐 스마트폰이라고 할까요? 생활에 여러 가지 이런 편리함을 주고 있지만은 이제는 뭐 신종 범죄라고 볼 수가 없죠. 이제는 뭐랄까요? 우리들의 이 보편적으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그런 범죄로 확장되어 가고 있다. 그게 지금 이 금융감독원이 최근에 발표한 그 지난해 이 현황을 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보이스피싱 그렇게 피해 범죄 예방 그런 홍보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이 보이스피싱에 당하는 그 피해자는 증가하고 있다. 규모도 증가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보이스피싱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꼭 좀 알아둬야 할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